이거 여사 아이들하고
그럼요, 모종 키우기 힘들어요. 지금 낮에는 덥기 때문에 이래 밖에 이래 뒀다가 밤 되면 이게 덥죠.
그렇게요. 덮어야 돼.
안 덮으면은 지금 온도가 8도 9도씩 내려가잖아요.
예, 안 돼.
그러면 서리 피해 아픈다니까요.
하우스 말이지. 이런 뭐 노제는 안 되면, 안 덮으면 안 됩니다.
무조건 덮어야 돼요.
이게 원래 키우려고 노력을 많이 해서 안 그러면 안 돼요.
아, 사장님 덕분에 제가 오늘 고추 모종 좋은 거 사지 싶네요.
이게 모종은 이게 보자. 그래.
모종이 다 팔으셨답니까? 남아있어요.
없어요. 나는 없어요.
다 팔았잖아요.
밖에 없. 예.
저번에 사장님 다 심다 했잖아요.
예, 내가 다 심어. 이게 한 짝밖에 안 했어요. 요거 저게 가격 10만 원 주고 요게 10만 원, 씨가 10만 원 주고 샀는 거.
그러니까요.
뭐 이래요.
땅콩은 좀 왜 합니까? 다 심어요.
땅콩은 다 심으지. 영양가 심으려고 해놨어요. 영양.
영양까지 가시려고요. 아, 힘들게요.
내 밭이 그 번 캐지면은 1175평 있는데 그게 팔려면 참 좋은데 뭐 농사 짓갈 사람이 없잖아.
그렇다, 그죠. 저 앞에 지금 파모종은요.
파모종은 좋은 건 다 나갔고 지금 뭐 내전 내 19고 뭐
예. 아, 고추가 빵빵하게 지금 모종 잘 자라고 있네요.
어찌 키 크다고 좋은 거 아니야.
아, 키 크면 안 돼요. 고추가 이게
이게 물을 좀 안 됩니다.
마디가 좀 짧아야 돼. 지금 이제 나중 되면 요 좀 더 크겠지만, 요 절간 여기 요 마디 있거든. 큰 마디 있거든요.
사장님 말씀 맞다. 마디가 짧아야 돼.
예, 마디가 지금 요 마디 있잖아요.
예.
여기서 여기까지 마디 크고 올라오잖아요.
예.
여기 짧아야 돼요.
짧아요. 맞.
너무 크면은 저거 비료 있잖아요.
그때 같으면 짧아요.
질소 비료 많이 뿌리는 겁니다.
얘는 키워보니 얼마나 힘들더라요. 노질해가지고.
그렇죠. 그래서 지금 잘 컸네요.
잘 컸어요.
그죠? 이제 밤 되면 맨날 덮어야 되잖아요.
예, 덮어요. 그때는,
밤 되만 덮고 낮 되만 이제 아침 되만 좀 나가 뺏기고요.
예. 내가 한 4시에서 4시 반 되면 집에 가요. 덮어놓고, 아침에 오고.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고추가 지금 새파랗고, 안 그러면 이거 좀 서리피 하나 없잖아요.
없지.
지금 고추 심는 사람들 낮에 지금 요즘 보면 어제 딱 씻는데 내일하고 모레 되면 또 8도 9도씩 막 내려가요.
어제, 맞아.
그러니까 서리 피해 와봅니다.
덮어야 돼.
이 말라보면 고추 잘 안 큽니다.
일찍 숨다 좋은 거 아니래.
예, 맞아요.
오지마 나한테 받쳐야 돼.
예, 맞아요. 고추 모종 지금 심으면 안 됩니다. 낮 기온이, 최저 기온이 아무리 낮아도 10도도 사실은 불안해요. 한 11도 정도 되면 열흘간 이상요 쭉 될 때 심으면 좋습니다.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5월 한 3일, 4일, 5월 이쯤 한 5월 초순에 심습니다. 일기예보를 보고요. 보고 싶습니다.